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WCCF 테크입니다. 지난 2월 엑스박스 시리즈 X와 S가 미국과 유럽에서 처음으로 플스5를 앞질렀다. 여전히 차세대 콘솔을 구하고 싶은데 못 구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여러분 혼자가 아닐지 모른다고 합니다. 글로벌 칩 부족 현상이 나아지질 않으면서 새 콘솔을 상점에서 보는 게 여전히 희귀하다고 하네요. 플스5가 특히 많이 영향을 받은 것 같다는군요. 어찌나 영향받았는지 이번 2월 처음으로 미국과 유럽 모두에서 엑스박스 시리즈 X와 S가 플스5 판매량을 앞질렀습니다. MS의 이 작은 승리는 다름 아닌 엑스박스 시리즈 S 덕입니다. 그나마 현재 상점에서 일관되게 발견할 수 있는 새 콘솔이 시리즈 S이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MS의 이번 승리는 약간 공허한 승리라고 하네요. 공급 문제로 전체 콘솔 판매량은 줄었기 때문이죠. 또한 2월에 엑스박스가 플스5보다 많이 팔리긴 했어도 두 콘솔 다 이번에도 스위치보다는 적게 팔렸습니다. 이런 플스5의 심각한 공급 부족 현상이 앞으로도 두고두고 발목을 잡을까요? 그리고 MS가 이걸 기회로 어느 정도 고지를 탈환할까요? 그건 아직 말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소니가 플스5 공급량이 2022년 나머지 기간 어떻게 될지 거의 알려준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현재는 소비자가 어떤 콘솔을 가장 원하냐가 콘솔 판매량으로 직결되는 게 아니라 어떤 콘솔을 손에 얻을 수 있느냐가 판매량으로 직결되는 상황입니다. 부디 어서 공급량이 회복돼 소비자의 진정한 선호도를 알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란다고 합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새 액션 rpg 엘든링이 일본에서 100만 카피, 전 세계적으로 1200만 카피가 팔리다. 프롬 소프트웨어가 공식 보도자료를 내 엘든링이 일본에서 100만 카피, 전 세계적으로 1200만 카피가 팔렸음을 발표했습니다. 2022년 3월 14일 기준입니다. 보도자료에서 프롬 소프트웨어의 사장이자 디렉터 히데타카 미야자키는 이토록 많은 사람이 엘든링을 플레이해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전체 개발팀을 대신하여 가슴 깊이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네요. 반다이 남코 CEO 야스오 미야카와는 이런 환상적인 게임을 내놓는데 프롬 소프트웨어와 함께할 수 있어 매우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엘든링을 만드는 데는 수많은 노력이 있었고 그리하여 전세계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을 수 있었다네요. 앞으로 계속 이 브랜드를 확장하려 노력할 거라고 합니다. 게임 자체를 넘어 모두의 일상 속으로 들어갈 때까지 말이죠. 이 소식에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프롬의 이전 최다 판매 게임인 다크소울 3는 1000만 카피를 넘기는데 3년, 아니 4년이 걸렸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엘든링은 출시 2주 만에 1200만 카피를 넘긴 겁니다. 대체 어디까지 도달할까요?
PC 게이밍입니다. 엘든링 출시 2주가 지났는데도 스팀에서 가장 많이 플레이하는 게임이다. 웹진 언기계 기사를 인용한 이 포스트는 레딧에서 6,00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언기계 기사 송고 시점에서 엘든링은 카스 그룹, 도타2에 이어 스팀 동접자 3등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확인한 시점에서는 엘든링은 로스트 아크와 카스 그룹을 제치고 스팀 동접자 1등이었습니다. 매일 조금씩 순위가 바뀌고 있긴 하지만 출시 2주가 지났는데도 엘든링은 여전히 스팀 동접자 순위 top3 안에 꾸준히 들고 있는 겁니다. 이 수치가 특히 인상적인 건 엘든링 외에 동접자 top10에 들어가 있는 모든 게임은 멀티플레이어이거나 GTA5 같이 온라인 때문에 흥하고 있는 게임들입니다. 물론 엘든링 역시 멀티 요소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엘든링의 핵심은 싱글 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죠. 전작들과 비교해봐도 프롬소프트웨어가 엘든링으로 얼마나 다른 레벨에 올라섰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크소울3와 세키로는 둘 다 최고 동접자가 12만 명 수준이었는데요. 엘든링은 거의 100만에 가까운 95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엘든링이 얼마나 대단한 기록을 내고 있는지는 사이버펑크 2077과 비교해봐도 알 수 있습니다. 싱글 플레이어로서 스팀 동접자 기록으로 엘든링을 능가한 게임은 사펑이 유일합니다. 출시 직후 105만 동접자를 기록했었으니까요. 근데 사펑은 그 직후 동접자가 급격하게 하락해 출시 2주 후에는 동접자 수가 70%는 떨어졌습니다. 반면에 엘든링은 출시 1주차에 출시 직후보다 오히려 동접자 수가 더 늘었고요. 출시 2주가 지난 지금도 최고 동접자 수치에서 고작 16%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싱글 플레이어 게임으로서는 매우 이례적인 일인 겁니다. 과연 엘든링이 이렇게 높은 동접자 수를 얼마나 더 유지할 수 있을지 흥미롭지 않을 수 없는데요. 얼마나 가든 하나 분명한 건 엘든링이 정말 엄청나게 성공했다는 겁니다. 또한 스팀 동접자 수는 PC 플레이어만을 집계한 거기도 하고요. 이 뉴스를 토론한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엘든링은 끝나지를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끝에 도달했다 생각했을 때 짠하며 더 많은 커다란 지역들이 나온다네요. 유저 BAZ는 난 엘든링을 현재 60시간째 하고 있는데 여전히 탐사하지 못한 커다란 지역이 남았다고 말했습니다. 터무니없을 정도의 규모라네요. 또한 일부 장소에서는 게임하면서 처음으로 경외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세상이 워낙 굉장하기에 가끔 그저 경관만 쳐다보고 있을 때도 있다네요. 유저 닥터 사이언스는 뭐? 2주가 지났다고? 내가 밥은 먹었었나? 라며 어리둥절해했고요. 유저 슈퍼두퍼는 나도 밥 먹는 걸 잊어 엘든링 출시 이후로 살이 5kg은 빠졌다고 말했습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엘든링이 디비전 이후 최대 신규 IP가 되다. 유럽 마켓 보고서에 의하면 엘든링이 유럽에서 2016년 출시한 디비전 이후 최대 신규 IP가 됐습니다. 또한 작년 11월 출시한 콜 오브 듀티 뱅가드 이후 최대 출시작입니다. 디지털과 피지컬 판매량을 모두 합산한 결과입니다. 유럽에서 엘든링은 PC에서 44% 팔렸고 플스5로는 27%, 엑스박스로는 16%, 플스4로는 13% 팔렸습니다. 유럽 2월 차트 2등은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3등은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4등은 피파 22, 5등은 다잉라이트 2, 6등은 GTA5, 7등은 토탈워 워해머 3, 8등은 마리오 파티 슈퍼스타스, 9등은 엑스컴2, 10등은 마리오 카트 8 디럭스였습니다. 이 소식을 토론한 레딧 top 댓글러는 엘든링이 신규 IP라는 건 표면상으로는 맞지만 솔직히 새 IP라 여기는 건 여전히 좀 그렇다고 말했습니다. 엘든링은 그냥 다크소울 4라 이름 붙였어도 아무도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을 거라네요. 엘든링은 소울 게임들이 서로 닮은 것보다 훨씬 다크소울 3와 비슷하다면서요. 유저 마코로스는 난 가끔 엘든링의 가장 큰 반전은 다크소울과 연결돼 있다는 거 아닌지 궁금할 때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이템 설명을 읽어보면 아예 대놓고 그런 연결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다면서요. 유저 크로니아는 모든 소울게임이 문자 그대로 엘든링에 참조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등장하는 자이언트, 짐승들, 드래곤, 세계 기반, 신들, 열거하자면 끝도 없다네요. 유저 블라가브는 프롬 소프트웨어는 원래 계속 반복하는 기법을 활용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의 게임에서 컨셉과 테마를 재활용한다면서요. 심지어 패치라는 조연 NPC는 다크소울 시리즈뿐 아니라 아머드코어 시리즈에서도 변형돼 등장합니다. 문나이트 스워드 등등도 마찬가지고요. 유저 드레드는 소울 세계관의 재밌는 점은 사실상 그 유니버스에 뭐든 들어갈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소울 유니버스의 메인 테마는 세상의 본질은 끝없이 변한다는 거고 시대를 거쳐 무작위로 진화한다는 겁니다. 낡은 것은 죽어버리고 뭔가 새로운 것이 태어나죠. 여기에 해석의 여지가 아주 많기 때문에 아무거나 끼워 맞춰도 얼추 들어맞는다네요. 유저 어큐즈드는 이 게임이 다크소울 4가 아니라 엘든 링이라 이름 붙은 데에는 몇 가지 매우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세팅도 달라졌고 스토리를 접하는 방식에도 약간의 자유가 생기긴 했지만 이름이 바뀌어서 가장 중요한 건 게임을 사는 계층에 영향을 줬다는 겁니다. 우선 다크소울 4란 이름을 피하면서 엘든링은 다크소울 4는 굉장하긴 한데 좋은 다크소울 게임은 아니야 라는 식의 비판을 피해갈 수 있게 됐습니다. 게다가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이 아니라 첫 게임이라는 인상은 많은 사람들이 쉽게 게임을 사게 했습니다. 다크소울 4라 불렸으면 아무리 팬들이 이번 작품이 역대 입문이 가장 쉽다고 말한다 한들 그렇게 쉽게 입문할 수 없었을 겁니다. 게다가 반다이 남코는 모든 곳에 조지 마틴의 이름을 붙여 게임을 홍보했고 그게 또 많은 사람의 열광을 일으키고 제대로 통했죠. 그렇기에 엘든링이 다크소울 3보다 동접자가 7배나 더 많을 정도로 큰 성공을 거둔 겁니다. 물론 다크소울 4로 이름 붙였어도 다크소울 3보다는 많이 팔렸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큰 판매량 차이는 아니었을 거라네요. 특히 그래픽 측면에서 3에서 크게 도약하지 못했으니까요. 그러자 유저 스탄타스틱은 우리 불쌍한 다크소울 2도 다크소울이 아니라 드래곤 소울 같은 이름을 붙였으면 더 나은 평가를 받았을 거라 말했습니다. 게이밍 레딧입니다. 살면서 꼭 한 번은 경험해 봐야 할 진정으로 독창적인 비디오 게임은? 베스트 댓글러는 저니라고 답해 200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DD 신호도 저니의 멀티플레이 경험은 정말 마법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아름다운 황량한 장소에서 처음으로 다른 존재를 목격하고 여정을 공유하고 침묵으로 소통한 순간은 그저 완벽했다네요. 유저 맥시멈은 Portal과 Portal2를 꼽아 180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미스터도 이 얼마나 굉장한 게임이냐며 Portal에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똑똑한 게임 메카닉과 재치 있는 대사가 들어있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게임 분량마저 질질 끌지 않고 완벽하죠. 유저 햇플로는 Planescape Torment와 Disco Elysium을 꼽아 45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그러자 유저 맥스는 플러스 1 형사가 당신을 신뢰한다. 플러스 2 킴이 정말 당신을 신뢰한다. 고 적었습니다. 유저 피클은 내 평생 대사를 빨리 스킵하지 않고 대사 오디오를 풀로 다 들어본 게임은 Disco Elysium이 유일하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NL은 완다와 거상을 꼽아 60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할로는 난 이 게임을 샀다가 상점으로 돌아가서 환불해달라고 졸랐었다고 말했습니다. 너무 끔찍하고 지겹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개봉한 뒤라 환불을 거절당했죠. 근데 그때 환불을 거절당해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합니다. 평생 가장 감정적으로 크게 영향받은 게임 중 하나라면서요. 엔딩에서는 어찌나 울었는지 모르고요. 말인 아르고에게도 너무나 큰 애착이 생겼었습니다. 그저 픽셀로 그려진 말에 불과하지만 그토록 고립된 세계에서 깊은 유대감이 형성되지 않을 수 없었다네요. 유저 4N6은 원숭이섬의 비밀 시리즈를 꼽아 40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카파는 원숭이섬 외에도 그 시절 모든 루카스아츠 게임을 추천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원숭이섬의 비밀, 그림 판당고, 샘앤맥스, 풀 스로틀 등등의 게임으로 놀라울 정도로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업적을 이뤘다면서요.
유저 마그너스는 Bioshock를 꼽아 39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그라마는 언제나 등대가 있을 것이며 언제나 사람이 있을 것이며 언제나 도시가 있을 거라고 적었습니다. 유저 신스오파는 난 분위기 하나만으로도 몇 년에 한 번씩 Bioshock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Bioshock는 환경에 너무나 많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 그것만으로도 거의 스토리를 전해줄 정도라는군요. 유저 누비스는 Outer wilds를 꼽아 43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에이커맨은 엄청난 게임이라며 Outer wilds는 너무나 독창적이어서 이 세상에 비슷한 게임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아우터 월드랑 혼동하지 말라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